이상기체 상태방정식. 여기다 한번 어떻게 해볼까요? 여기다 한번 써볼까요? 그냥 바로 보면 되더라고요. 네. 자, 여러분들 누구나 알고 있는 식이에요. PV는 NRT. 이게 이상기체 상태방정식이죠. 아마 가장 많이 쓰는 건 얘를 가장 많이 쓸 거야. 지금 하고 있는 거. 예. 그 다음에 각각의 기호에 대한 설명이 우리 교재에도 나와 있죠. 자, 쓸 건 없을 것 같아요. 우리 교재에 있으니까요. 자, P는 뭡니까? 기체의 절대 압력. V는 기체의 체적. N은 기체의 몰수. R은 기체 상수. T는 기체의 절대 온도라고 그랬죠? 모든 값들이 뭐만 들어가야 돼? 기체의 값만 들어가줘야 됩니다. 기체의 법칙이니까. 그 중에 이제 요 N이라는 값이 몰수죠. 말씀드렸잖아. 1몰의 질량은 그 물질의 뭐와 같다? 분자량과 같다. 그죠? 1몰의 질량이. 그럼 우리가 프로판 44g은 1몰이죠. 맞나요? 프로판 88g은 2몰이죠. 프로판 22g은 0.5몰이죠. 그럼 여기다가 이제 1, 2, 0.5로 쓰라는 이야기야. 근데 프로판 15g은 암산이 안 돼. 예? 예, 암산 되는 한 번도 못 봤어, 내가. 암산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들 이제? 계산해야 되죠. 그러면 N은 실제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암산은 잘하는 거든? 근데 식을 쓰라면 잘 못 써. 식은 어떻게 된 거야, 이게? M이 뭐야? 분자량. W는 뭐야? 질량. 아까 어떻게 계산했어요? 44분의 44는 1. 44분의 88은 2. 44분의 22는 0.5. 이게 한 거잖아. 그죠? 예. 그러면 우리가 몰수를 구할 때는 분자량분의 질량이구나. 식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이제? 44분의 15. 그럼 뭐 얼마, 0. 얼마 나오잖아. 그럼 여기다가 넣으면 된다는 이야기죠. 그죠? 그런데 n을 여기다가 계산해서 넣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그냥 n을 식 그대로 집어넣는 방법이 있을 것 같다라는 거예요. 대부분의 시험 문제들이 암산이 안 되게 나와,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두 개가 똑같은 식이지. 같은 식인데 주로 아래식을 이용을 더 많이 해. 위에 거 써도 돼. 두 개 중에 아무나 써도 되는데, 제가 소방을 보다 보니까 N값을 물어보는 경우는 거의 없어. 그냥 M과 W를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 M이나 W를 물어보면 이 식을 쓰면 MW가 있어, 없어? 없잖아. 같은 식이지만. 그래서 암산도 안 되고. 보통 시험에서는 이 M과 W를 물어보는 경우, 둘 중 하나만 물어본다 그랬죠? 예, 하나만 물어보는데 이 식만 알고 가면 W가 없는데 뭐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야. 그래서 M분의 WRT, NRT 아무거나 써라. 아마 아래 거를 더 많이 쓰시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내가 이제 이 식 같은 식인데 얘를 썼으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자, 저 식과 똑같은 식이 뭐야? 만약에 압력을 구하라고 했다? P는 어떻게 구해? VM분의 WRT라는 식으로 구할 수 있죠? V를 구하라고 했다? PM분의 WRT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뭘 구하라고 할까? W를 구하라고 했다? RT분의 PVM을 구하면 됩니다. 뭘 구할까요? 또 분자량을 구하라고 할 수도 있죠? 만약에 기체의 종류가 주어지면 우리는 분자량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떤 기체에 이렇게 주어져. 어떤 기체. 그리고 다 주어지고 이 기체의 분자량이 얼마입니까? 분자량 구할 수 있는 거죠. 분자량 어떻게 구해? PV분의 WRT. T를 구하라고 했다. T를 구하라고 하면 WR분의 PVM. 자, 그죠? 예. 아마 시험에서는 요 정도 중에서 하나를 물어볼 거예요. 기본식은 저식인데, 근데 실제적으로는 이 식이나 이 식이나 여기 있는 식은 다 똑같은 식이죠. 그죠? 다 똑같은 식입니다. 그냥 원식에서 변형을 한 것뿐이지 같은 식입니다라고 말하는 거지. 근데 우리는 이제 이거를 설명을 해야지. 압력 구하는 식 이 식이잖아. 그 압력은 어떻게 되는 거야? 요거하고 반비례죠? 그래서 압력은 체적에 반비례하고 분자량에 반비례하고, 얘네 비례죠? 질량에 비례하고 R값에 비례하고 절대 온도에 비례합니다. 이제 더 이상 안 하려고. 나머지도 마찬가지로 설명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죠? 예, 계산만 하는 게 아니라 설명했습니다. 자, 이제 계산하려고 그래요. 자, 압력을 물어봤어, 압력을. 그러면 5가지의 인자를 다 알아야 우리는 압력을 구할 수가 있는 거야. 어? 다 구해야. 근데 그 중에 몇 가지는 시험지에 있어. 원래는 5가지가 다 했으면 제일 좋지. 근데 꼭 시험지에 있는 거는 요 기체의 체적과 기체의 질량과 기체의 온도는 꼭 시험지에 있어. 잘 찾아보면. 네? 네. 그런데 요 두 가지는 어때요? 그때 말씀드렸던 것도 같아. 밀도에서 이야기할 때, 이따 그 얘기 할 텐데, 밀도를 구하라고 할 때 요 두 가지는 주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 얘가 안 주어지려고 하면 기체가 무엇인지를 알려줄 거야. 프로판이에요. 그러면 44인 거고, 부탄이에요. 그러면 58인 거니까 안 주어져도 돼. 그죠? 예. R값은 지금 하려고 하는데 얘도 고유의 값이에요. 자, 우리 여기서 한번 볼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밀도로는 어떻게, 밀도로는? 표준 상태일 때는 22.4분의 분자량, 아닐 때는 RT분의 PM이었죠. 그 지금 이 식이 얘랑 똑같은 식이야. 자, 여러분들 가만히 보셔요. 지금 여기는 분명히 밀도로가 없죠. 얘가 뭐야, 얘가. V분의 W가. 부피분의 질량이죠. 얘는 뭐야? 밀도잖아. 그럼 얘는 뭐랑 똑같냐면 여기다 쓰고 지울게요. P는 M분의 로RT랑 똑같은 거지. 그죠? 자, 요 V분의 W가 뭐가 돼? 로가 되고. 그러면 여기 요 가린 요 자리에다 뭐 집으면 돼? 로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압력 구할 때 어려운 문제는 밀도가 주는 경우도 있어. 밀도가. 어? 아. 그러면 M분의 로RT식도 되는 거야. 근데 그때 우리는 지금 여기서 뭘 구하려고 그래? 밀도를 구하려는 식이니까 RT분의 PM이라는 식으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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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은 식이라는 거지. 얘도 포함이 된다. 같은 식에. 예? 우리는 원식에는 밀도가 없지만 이 밀도는 숨어 있는 거지. V분의 W 안에. 그래서 이 식이 나온 거지. 아, 이 밀도 구하는 식도 뭐다? 이상기체 상태방정식에서 나온 식이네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죠? 자, 이제 됐어. 이제 하나만 할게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자, 그러면 내가 압력 구하라고 했는데 세 가지는 시험지에 있고 얘는 내가 알고 있고, 그럼 이제 모르는 걸 R값밖에 없죠. R값이 뭐 일정한 값을 갖는다는데 그 값이 얼마냐라는 거야. 그 값이 얼마냐, 얼마냐. 그러면 R을 구할 때는 R을, 물론 지금 여기서 R 구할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 실제적으로 보면은 요 식은 요 식에서 나온 거죠. 물론 요 식과 요 식은 동일한 식이기 때문에 뭐 같은 식이라고 하지만 우리는 그냥 아무래도 얘랑 쟤랑 같은 식 같아. 얘랑 얘랑 같은 식입니다. R값을 구할 때는 내가 설령 요 식에서 구했다 하더라도 다른 값들을 R값은 여기서 구하신다고 보시면 편해. 여기서. R값을 여기서. 그러면 여기서 R값 구해봐. R이 어떻게 돼? R은 NT분의 PV가 되죠. R은 NT분의 PV가 된다. 맞나요? 그런데 이 R값을 구할 때 압력, 체적, 온도, 몰수를 시험지에 있는 값을 집어넣으면 R값은 다 다르죠. 맞죠? 근데 제가 R값은 일정하다고 했죠. 일정한 이유는 여기에 들어가는 값들은 다 시험지에 있는 값들을 찾아서 넣어줘야 되지만 여기 R값 구할 때는 시험지를 보지 말고 좀 전에 그냥 넘어갔던 아보가드로 법칙을 읊어보시면 돼. 아보가드로 법칙. 아까 뭐라고 되죠? 아보가드로가? 몰수죠? 모든 기체 1몰은 N, 1, 1몰은 0도씨 273K죠? 1기압에서 부피가 얼마야? 22.4라고 했잖아. 그죠? 예, 모든 R값은 NT분의 PV 중에 써놓고 각각의 인자에 아보가드로 법칙을 한번 읊어서 들어가면 된다. 그게 여기 있겠죠. 그죠? 자, 기체상수 R값입니다. 자, 우리가 아직 압력을 제대로 안 배웠는데, 기계하시는 분들은 아주 많이 할 것이고, 전기하는 분들은 지금 이 과목을 위해서 조금만 하시면 돼요. 자, R값이죠. 모든 기체 1몰 또는 1kmol 마음대로 쓰셔요. 1kmol은 0도씨가 얼마야? 273.15K. 그냥 273K라고 보통 합니다. 0도씨. 1ATM이 뭐야? 1기압이죠? 부피 얼마야? 22.4인데 킬로몰이니까 큐빅미터죠. 맞나요? 몰이었으면 리터 들어가면 된다고 했잖아, 지난 시간에. 근데 킬로몰은 22.4 큐빅미터라고 쓴 거야. 자, 다 4개 다 들어갔죠? 아보가드로 법칙 들어가니까. 그 다음에 이제 계산을 누르기 전에 뭐예요? 분모 분자에 같은 값이 있나? 하나도 같은 단위가 없어. 그죠? 그래서 ATM cubic meter 분자에 ATM cubic meter 분모에 per 킬로몰 K 쓰고 계산기를 눌렀더니 얼마가 나왔어? 0.082. 그죠? 자, 똑같아. 모든 기체 1kmol은 0도씨 1기압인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나와. 이 1기압이라고 하는 압력의 크기는 똑같은데 단위가 너무나 많아. 압력의 단위가. 그래서 오늘 집에 가시면 뭐부터 암기하냐면 요거. 이게 1기압이에요. 요거. 이게 1기압이에요. 얼마? 10만이죠. 10만. 10만 1325 뉴턴 per 제곱미터 1기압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 똑같아. 파스칼하고 요 P의 파스칼이거든? 파스칼하고 뉴턴 per 제곱미터는 같은 말입니다. 같은 말이니까 숫자도 어때? 똑같이. 1013이요. 똑같은 거죠? 네. 그 다음에 얼마야? 키로뉴. 뉴턴보다 1100 큰 게 뭐야? 키로뉴턴. 그래서 여기는 10만이었으면 여기는 얼마가 돼? 101.3. 얘는 쉼표야, 지금. 얘는 뭐 점이고. 그래서 10만은 1000으로 나누면 100이 되잖아. 맞나요? 그래서 뉴턴으로 암기했다면, NE를 암기했다면 키로뉴턴은 뭐야? 1000분의 1. 네. 101.3이요. 그죠? 네. 그 다음에 또 다음에 또 있어. 몇 개 안 돼. 그 다음에 아까 뉴턴 per 제곱미터가 파스칼이었다면 키로뉴턴 per 제곱미터는 킬로파스칼이겠죠. 맞나요? 그래서 101.3이요. 똑같아. 그죠? 1기압. 그 다음에 얼마야? 1.0332 킬로그램 force per 제곱센티미터. 그 다음에 1332 킬로그램 per 제곱미터 760 밀리미터 Hg. 이 정도만 보자고. 기계하는 분들은 나중에 자연스럽게 암기가 되고, 그냥 암기되는 건 아니죠. 공부를 해야 암기되는 건데 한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하면 기계하는 분들은 당연히 이거 모르면 안 되고, 전기하는 분들은 지금 이 과목에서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뭐만 이 1기압 제가 몇 개 동그라미 쳐준 거 있죠? 그것만 여러분들이 암기해라. 또 전기 따면 또 기계 당연히 따실 거 아니야, 그죠? 너무 오래 생각하지 말고 하셔라, 그죠? 자, 그럼 이제 다시 볼게요. 그거를 아시면 이제 문제 다 푸는 거야. 아이고. 다시 이번에는 1kmol은 0도씨, 얘가 1기압이라며. 아직은 암기 안 했는데 1기압이라며 22.4 큐빅미터죠. 그럼 이제 계산기 누르기 전에 먼저 동일한 게 있나요? 있네. 여기 per 제곱미터니까 분모의 제곱미터, 분자의 미터 3승 맞나? 그럼 소거되면 요거 완전히 다 지워지고 여기는 미터만 남죠. 그러면 이제 뉴턴 미터, 뉴턴 미터 맞나요? 그 다음에 킬로몰 K, 킬로몰 K. 계산기 눌렀더니 얼마가 나왔어? 8313.85가 나왔다. 그죠? 예. 뭐 어떤 분은 이걸 암기하는 사람도 있어. 근데 이걸 암기하는 것도 방법이, 우선 순서는 뭐부터 암기해야 돼? 대기압부터만 암기하면 계산 나오는데 뭘 이걸 암기하고 있어? 암기하려면 차라리 제일 두 개 다 암기하는 게 제일 좋지. 근데 우선 먼저 암기한다면 대기압을 먼저 암기하셔라 이거지. 그리고 나머지는 뭐 1, 273, 22.4는 항상 일정하니까 얘만 알고 있다면 답 얼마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죠. 그죠? 그 다음에 얼마야? 그죠? 네, 여기는 다, 그러니까 가만히 보니까 이제 뭐는 똑같은 값이야. 전부가 다. 다음 페이지까지. 여기는 1, 여기는 273, 여기는 22.4. 이건 다 똑같아. 요 값만. 크기는 1기압이라는 크기가 똑같은 크기인데 단위가 달라지면서 숫자가 달라지는 거지. 그러니까 숫자가 달라지니까 요 숫자가 달라지는 거지. 뭐 그런 간단한 원리입니다. R값이라고 하는 게. 그죠? 예. 그래서 그렇게 문제를 푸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R값이다. 그래서 뭐 가장 일반적인 형태는 다음 중 기체상수 R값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러면 이런 게 이제 몇 개 나와? 4개 나오겠죠. 4개 나오는데 3개는 맞고 하나가 틀렸어요. 그죠? 그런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암기하고 있으면 되는데 요 뒤에 거, 요 단위까지 암기하셔야 되겠지. 그죠? 예. 우리 지금 소방원론 하면서 뭐 어려운 거 했나요? 안 했나요? 어려운 거 처음 나오는 거죠. 여러분들 처음 하는 겁니다, 지금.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다 내가 R값을 구했어. 응? 그래서 여기다가 R값을 넣어주면 돼. 응? 응. 이거는 뭐에?
압력만 일정하다면 모든 기체는 다 똑같아. 또 내가 압력을 이것만 집어넣잖아? CO2도 산소도 질소도 CO 뭐도 다 이 R값이야. 그래서 R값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지. 뭐만 변하지 않으면? 압력의 단위만 변하지 않으면 모든 기체는 다 똑같이 1km몰이 표준 상태에서 22.4다. CO2, 하론 뭐 다 똑같은 이 값이 나온다는 이야기가 바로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런데 R값인데, 근데 문제는 이 R값이 이렇게 하나가 아니라 꽤 종류가 되잖아요. 이 R값 중에 어떤 R값을 넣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이죠. 어떤 R값 넣어야 돼? 어떤 R값? 그러면 자, 내 압력 구하잖아 지금. 압력에 내가 뭘로 구할 거냐면 ATM으로 구하려고 그래, 압력을. 그럼 답 나왔죠. 그러면 R값을 구할 때 여기다가 ATM을 넣어서 구한 R값을 써줘야 되겠지. 저 R값에다가. 근데 R값을 좀 골라내야 돼. 저 많은 R값 중에 뭘 넣어야 될까요? 그 압력을 봐야 돼. 압력 ATM으로 구한다 그러면 ATM을 넣어서 구한 R값, 여기 ATM 넣었네. 그 R값 이거잖아. 이걸 넣어라 이거야. 만약 여기다 내가 파스칼로 압력을 구하려고 그래. 그럼 그 R값 구할 때 여기 파스칼이잖아. 이 파스칼 넣어서 구한 R값 요걸 넣어줘야 된다 이 말이지. 이해가 되죠? 아, 그래야 여기는 단위가 다 지워지면서 뭐만 남겠어? ATM만 남을 것이고 파스칼만 남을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이제 V를 구해. V를 구해도 마찬가지로 얘랑 얘랑 얘는 시험지에 있어. 그죠? M은 없을 수 있고 R은 없었는데, 그럼 여기 R값 어떤 거 넣어줘야 돼? 압력 주어졌잖아, 시험지에서. 만약에 여기에 압력이 밀리미터 Hg로 압력이 주어진 거야. 그러면 여기다 집어넣고, 그럼 내가 R값 구할 때 여기 있네, 밀리미터. 요 R값을 집어넣은, 압력을 집어넣은 R값을 넣으면 되잖아. 됐죠? 뭐 됐죠, 뭐. 그러면 우리 뭐를 통일한다 그랬지, 옛날에? 몰을 쓰면 그람을, 그죠? 예. 그람을 쓰면 리터를 써줘야 됩니다. 그죠? 예. 지금 또 하나가 뭐죠? R값의 종류가 많은데, 종류가 많은 이유는 압력의 단위가 많기 때문입니다. 압력의 단위가 많기 때문에. 같은 일기압이라 하더라도 단위에 따라서 종류가 몇 가지가 된다. 그게 많기 때문에 R값이 많은데 맞춰주면 된다. 맞춰주면 된다. 압력과 R값을 구할 때 압력을 맞춰주면 된다. 이렇게 보면 되죠.